볼트 하나 때문에 하루 종일 씨름해본 적 한 번쯤 있으시죠? 힘으로 버티다 손목 나가고 결국 공구 찾으러 나가던 그날. 그런 고민 오늘 세 가지 임팩트 렌치 제품 영상 하나로 싹 정리해드립니다. 성능부터 가성비까지 비교해보면 당신에게 딱 맞는 선택이 분명 보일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소개할 제품은 입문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ONEVAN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입니다. 자동차 정비나 DIY 작업해보신 분들 팔 빠지는 줄 알았던 렌치질 기억나시죠? 이 제품은 무려 천팔백 뉴턴미터의 강력한 토크로 고착된 볼트도 순식간에 풀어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내구성은 기본이고 최대 칠천 알피엠의 고속 회전으로 작업 속도도 빨라요. 어두운 곳에서도 문제없습니다. 엘이디 작업등이 내장돼 있어서 가시성도 우수하고요. 텅스텐 강철 샤프트를 사용해서 자주 써도 변형 없이 오래갑니다. 게다가 현재는 특가 할인 중이라 처음 전동공구 써보는 분들께도 부담 없는 선택이죠. 지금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 후기까지 확인해보세요. 입문용 렌치로는 이만한 조합 흔치 않습니다. 이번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선택지를 소개할게요. 전문가용으로도 손색없는 밀워키 미드 토크 임팩트 렌치입니다. 작업 중 손목이 아파서 중간에 포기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단 일 점 칠오 킬로그램의 경량 설계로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는 기본 십팔 브이 리튬 배터리를 활용해서 현장 어디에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줄 하나 없는 무선 작업, 진짜 편하죠. 그리고 믿고 쓰는 밀워키 브랜드 자체가 성능과 내구성을 보장하니까 프로 현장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차량 정비부터 트럭 작업, 고난도 볼트 해체까지 문제없고요. 장비 세팅이 처음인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링크에서 구성품과 가격 확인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옵션을 골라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고출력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택, Kamolee DTW 칠백 임팩트 렌치입니다. 볼트가 너무 꽉 조여져 있어서 힘으론 도저히 안 풀릴 때 있죠. 이 제품은 천팔백 뉴턴미터의 초강력 토크로 그런 스트레스를 단번에 해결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는 물론이고 칠천 알피엠 회전 칠천칠백 알피엠 임팩트 주파수까지 체결력, 속도 모두 확실합니다. 이분의 일 인치 소켓 규격을 지원해서 이미 갖고 있는 소켓들과도 호환이 잘 되고요. 특히 마키타 십팔 볼트 배터리와 호환돼서 기존 공구 사용 중이라면 새로 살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가정용 DIY, 차량 정비, 구조물 작업까지 한 대로 커버 가능한 다목적 렌치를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이 유력한 후보가 될 겁니다. 현재는 고용량 배터리 포함 세트가 한정 특가로 풀려 있어서 타이밍 맞으면 정말 좋은 조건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재고 여부 꼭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성능도 가격도 모두 다른 세 가지 임팩트 렌치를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볼게요. 입문자용으로 가볍고 실속 있게 시작하고 싶다면 ONEVAN, 전문가급 성능과 휴대성을 원한다면 밀워키, 강력한 토크와 호환성까지 다 챙기고 싶다면 Kamolee. 각 제품별 상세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특가 혜택도 함께 진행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늦기 전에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